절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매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아멘. 예, 구월 일일 첫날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구월부터는 이제 열왕기하를 묵상하게 되지요. 구월은 참 의미 있는 달입니다. 어, 우리 학기적으로 보면 우리 학생들의 이 학기가 시작되는, 또 우리 많은 학생들이 개강을 하고 이제 하반기에 집중하는 그런 달이지요. 참 중요한 계절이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팔월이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기도한다고 하시면서 또 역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행하지 못한 달이었는지, 아니면 주의 말씀 붙잡고 그래도 살려고 애쓰셨던 한 달인지, 또 우리에게 다가오는 구월은 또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게 될 것인가? 우리에게 희망일까? 또 우리에게 어려움일까? 우리는 그렇게 또 떨리는 마음으로 구월 한 달을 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민감한 성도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합 왕이 죽었습니다. 잘된 일이죠. 가장 악한 왕이었으니 이제 아합 왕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이 죽으면서 이스라엘은 큰 위기를 맞게 돼요. 결국 이 아합 왕이 참 우리가 한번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이 신앙적으로 또 믿음적으로 보면 아주 형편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정치는 잘한 것 같습니다. 또 나라의 군사도 아주 힘이 있었고, 그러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정치와 군사적, 세, 어, 세계적인 초점에 맞추어서 보면 우리가 가끔 실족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믿는데 이렇게 살까? 그게 세상의 가치 기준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무 준비 없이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 보면 갑자기요. 갑자기입니다. 성도님들. 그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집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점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냥 떨어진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조금 저희가 경박하게 표현하면 그냥 재수가 없어 떨어졌다 그러죠. 그게 하나님 앞에 민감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떨어진 겁니다. 발을 헛디디거나 오늘 아니면 일진이 좋지 않거나. 그런데 하나님 앞에 민감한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의미가 있음을 알게 되죠. 갑자기 아하시야 왕이 왜 떨어졌습니까? 그가 아버지 아합 왕의 악한 행동을 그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 자녀들도 있으니 성도님들, 아하시야 왕은 아합 왕의 아들입니다. 아하시야의 잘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어떤 잘못입니까? 아버지를 그대로 따라한 것밖에 없어요. 아버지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아버지에게서 보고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 그대로 따라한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 아하시야의 가장 큰 불행은 뭐예요? 좋은 아버지를 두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좋은 부모님을 보지 못했다는 것이. 좋은 부모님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 그것처럼 행복하고 기쁜 게 어디 있습니까?
저도 어려서 기억하는 저희의 어머니의 모습은 그래도 늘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새벽 되면 무릎 꿇고 기도하시는 모습, 그런 모습이 있으니 그래도 오늘 힘겹지만 주님의 길을 가는 것인데, 이 아하시야 왕은 그저 저는 아하시야 왕의 죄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왜? 아버지가 한 거 그대로 따라한 거밖에 없어요. 뭐 본 게 없으니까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부모의 책임이 얼마나 큰가? 왜 우리 아이들은 믿음이 없을까? 그것은 결국 부모의 믿음에 비례합니다. 결국 부모를 뛰어넘는 자녀가 나오기 어렵다는 것인데, 이 아하시야 왕은 결국 그 아버지의 행위를 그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난간에서 떨어지죠. 여기서 한번 깨달았으면 좋았을 터인데 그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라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냐면, 떨어져 병이 드니까 사자들을 보내서 어디로 보내냐면 하나님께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보냅니다. 이 바알세붑은 바로 블레셋이 섬기는 신입니다. 그러니 자기들의 사자를 보내서 블레셋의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가서 내 병이 어떻게 되겠느냐 물어보라고 합니다. 참 가슴이 답답해지는 대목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인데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다. 그래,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거 좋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거 좋아요. 그런데 누구에게 구하고 있냐면 바로 블레셋의 신에게 구하고 있어요. 이 바알세붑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파리의 왕이란 뜻이에요. 그러니 어떤 시, 어떤 모양이냐면 파리의 모양이지요. 참 여러분 어리석다고요. 사람이. 사람이 어떤 어리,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참 어리석게 행동할 때가 있어요. 사자를 보내서 파리의 모양을 한 신에게 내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사자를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도 시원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더냐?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느냐? 너희가 물을 신이 없느냐? 너희가 기도할 신이 없느냐? 하나님이 없어서 우상의 신을 섬기러 가느냐?
성도님들, 여러분이 이런 부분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믿고 해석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없더냐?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성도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어렵고 힘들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의지하는 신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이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없더냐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엘리야에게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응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엘리야는 담대하게 왕에게 나아가서 전합니다. 그 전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 반드시 죽습니다. 언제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언제 죽느냐지 죽기는 반드시 죽어요. 빨리 죽는 사람이 있고 늦게 죽는 사람이 있고 아프다 죽는 사람이 있고 갑자기 죽는 사람이 있을 뿐이지 그 결과는 반드시 죽습니다. 엘리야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아하시야 왕이 듣습니다. 두 번째 기회가 찾아와요. 두 번째 기회가. 첫 번째, 갑자기 자기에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그에게 하나님이 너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 할 때 그때라도 무릎 꿇으면 됐는데 결국 아하시야는 어떤 방법을 택합니까? 아, 엘리야냐? 우리 아버지 아합 왕을 괴롭혔던 그 엘리야가 또 문제냐? 우리 아버지의 발목을 그렇게 잡아놓고 이제는 나의 앞길을 막으려고 하느냐 하고 그가 엘리야를 잡으러 오십 부장을 보냅니다. 잡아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하지 못하게 그의 입을 막으라는 것이죠. 그게 아하시야 왕의 선택이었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선택. 사람들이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하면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발견하지 못해요. 왜 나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올까? 근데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지 못하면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인데 그가 오십 부장을 보냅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그래서 엘리야를 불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이런 엘리야가 오늘날 몇 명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laughs> 이런 엘리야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정신이 바짝 날 텐데 옆에 있는 성도들이 불에 타들어가야 정신을 차릴 터인데 그렇지 못하죠.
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을 불사르죠. 여기서 오십 명을 또 불사릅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가면 그런 내용이 기억날 것입니다. 사마리아 성읍이 예수님을 하도 핍박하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주님, 불을 내려서 저 성읍을 멸해 주십시오라고 하지요. 그게 바로 사람들이 엘리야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엘리야라면 불을 내려야 한다는 것인데 하나님은 굉장히 구약의 하나님은 엄중하셨죠. 오십 명이 다 불사름을 당합니다. 자, 아하시야 왕의 세 번째 잘못된 선택이 나와요. 자, 보낸 사람이 오십 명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죽었으면 깨달아야 하는데 아하시야 왕은 깨닫지 못해요. 또 보냅니다. 또 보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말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이 오십 부장과 이 오십 명이 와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보겠습니다. 구 절 말씀 봅니다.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주목해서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이 내려오시라고 합니다. 결국 누가 위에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왕입니까? 왕이 더 위에 있다는 거죠. 왕이 지금 명령하시니 하나님의 사람이 빨리 내려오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면 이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될까봐 저는 두렵습니다. 이렇게 망가질까봐, 하나님을 두고서도 다른 신을 섬길까봐, 하나님을 두고서도 깨닫지 못할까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응답에도 응답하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의 방법을 쓰는 사람, 하나님은 엘리시아를 그 왕위에 이 년밖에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죽게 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을 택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의 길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여러분, 아하시야는 그가 보고 들은 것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순종함에 있어서 우리 주위에 이런 좋은 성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 성도들을 보면서 주님의 길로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자녀들은 그 부모를 보고 부모의 길로 따라가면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결국 우리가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 마칩니다. 가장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이 아니라 저 블레셋의 신에게 내 병이 낫겠느냐고 물었던 그 아하시야 왕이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두 번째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이스라엘에 기도할 신이 없어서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 응답을, 그 대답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하는지 주님이 보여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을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주님 앞에 순종하며 이번 구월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주시는 또 다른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구월 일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바알세붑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감사를 저희가 하나님 이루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머리카락부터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와 발끝까지 살피시는 주여, 우리가 숨쉬는 것, 우리가 잠자는 것, 우리의 앉고 일어섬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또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로운 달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집중하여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따라서 허둥지둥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발빠르게 무엇을 내 인생을 맞추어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맞추어서 하루하루 주님의 음성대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또 하나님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학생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학기를 개강하여 또 하나님 아버지 사회로 나가려고 하는 성도들의 발김도 있습니다. 하나님 주여 지켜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건강으로 인하여서 병으로 인하여서 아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마다 주님 모든 사정을 아시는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여 우리 사랑하는 주의 교회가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한 달을 시작하고자 이렇게 모여서 주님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주여 우리의 발걸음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기억하셔서 하나님 하늘의 복을 여시고 예비하신 복으로 성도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도 이번 하나님 아버지여 시간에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